기쁨의 열매. 무슨 일을 하든지 경쟁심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고 자기보다 남을 낫게 여기십시오. 빌립보서 2장 3절 말씀. 천상의 음악을 듣기 위해 주파수를 맞추려면 너의 마음을 가라앉히고 모든 감각을 잠재워야 한다. 너의 오감은 물질 세계와 소통하는 수단인 동시에 너의 영혼을 너의 주변에 있는 물질 세계에 이어주는 연결고리다. 그러나 너희가 나와의 친밀한 교제를 하기 원할 때는 반드시 물질 세계와 연결된 오감의 모든 고리를 끊어내야 한다. 오감이 영의 교제에 도움이 되기는커녕 방해가 되기 때문이다. 모든 사람 안에서 선한 것을 보고 그들 안에 있는 선한 것을 사랑하라. 모든 사람들에게서 너보다 나은 장점을 찾아내고 너보다 그들을 낫게 여겨라. 사랑과 웃음으로 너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어라. 연못에 돌을 던지면 잔물결이 수면 전체에 퍼져나가듯 너의 기쁨이 너의 모든 지각과 예상을 초월해서 점점 더 넓은 동심원을 그리며 세상에 계속해서 퍼져나갈 것이다. 나의 안에서 기뻐하라. 나의 기쁨은 영원하다. 수백 년이 지난 후에도 너의 기쁨은 계속해서 귀한 열매를 맺어갈 것이다. 끝으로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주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내가 같은 말을 되풀이해서 쓰는 것이 나에게는 번거롭지도 않고 여러분에게는 안전합니다. 빌립보서 3장 1절 말씀. 오늘 하루도 마음을 가라앉히고 주파수를 하나님께 맞추어 우리의 영이 하나님의 영과 친밀하게 교제하도록 세상에 연결되어 있는 모든 감각을 끊게 하소서. 모든 사람 안에서 선함을 보고 그 선함을 사랑하며 그들의 장점을 찾아 모든 사람을 나보다 낫게 여기고 사랑과 웃음으로 그들을 행복하게 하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서 영원한 기쁨을 누리며 연못에 돌을 던지면 잔물결이 수면 전체에 퍼져나가듯 수백 년이 지난 후에도 계속해서 우리의 기쁨이 열매를 맺게 하소서.